정혁아 내 이름 한 번만 불러다오.
안녕하세요. 나 두뭉 길드야. 당신 두뭉 알아?
어?
네, 두뭉 알아요.
아, 아 알아요?
알아요.
네,
알아요.
아, 예, 예.
알아요.
있잖아.
두뭉님 참 좋으신 분이지.
네, 정말 좋은 분이더라고요.
예,
네? 저 삼십육이요. 이제 찍으려고요, 사십.
삼십육? 귀엽네.
아, 저 잠깐만, 저 형 잠깐만 일 분만 기다려주세요. 저 헤드셋 세팅 좀 하게. 이거 잘 안 들려가지고.
어, 문 열렸다, 문 열렸다. 고생해라, 비샤라.
아, <laughs> 아이씨.
어, 가자, 가자.
아이씨. 맞긴 해, 이게 맞긴 해. 근데 레어랑 에픽이랑 그렇게 큰 차이가 안 나는데 꼭 그렇게 다시 해야 할까? <laughs> 아니 이게.
어, 그래요? 아, 어제 수달이는 차이가 좀 심하네 이랬는데. <laughs>
아, 근데 고수달은 아마 무기가 엄청 좋을 거예요. 그 미스틱이었나 신 레전더리였던 것 같은데. 솔직히 만든다고 해서 또 더 좋은 게 나온다는 보장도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광질을 삼분의 일만 해도 돼요.
알겠습니다. 그럼 저 오십 제 때 레어 뜨면 그때는 어떻게 해요?
그럼 아 그래도 그냥 그거 쓰세요.
아, 그런 게 어디서?
아니.
어, 어떻게 서버 내내. 어, 그거 진짜 에반데 스태프래. 아, 이거 진짜 아니다. 어.
선생님이 그러면 대장장이 하세요.
아, 진짜 가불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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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니, 실직에서 방송하기 싫냐고? 덤벼 세상아. 방송을 못하더라도 저거를 다시 만드는 건 에바야.
애가 평생 옷만 물려받다가 좀 사줘라.
레어. 레어. 아니 사주고 싶은데 어떻게 해. 안 된다고. 없다고. 아니 나는 그 재료를 구해오면 만들어줄 수 있는데 그 재료 구하는 시간이 어쨌든 간에 노동이니까 안 했으면 좋겠는 거지. 그 시간에 차라리 다른 걸 즐기고 오십 재를 가는 게 낫지 않나. 내가 또 만든다고 해서 솔직히 레전더리나 미스틱이 나온다는 보장도 없고. 아니 또 레어 나오면 어떻게 할 건데. 차라리 그 부위가 장신구였으면 훨씬 좋았는데.
예전...
아니 만든다고 해서 꼭 나온다는 보장이 없다니까 좋은 게.
출근부터 에?
템템님. 그 혹시 오해하실까봐 저 방송 치지직에서 계속 하고 싶어가지고.
네. 아, <laughs> 네.
이게. 아니 이게 그 혹시 그 장비를 만든다고 해서 무조건 또 이렇게 레어랑 에픽이 안 나온다는 보장이 없어요.
그, 그건 알죠.
그래서 네, 그래서 시간 낭비할까봐.
어...
그래서 그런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어떻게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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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육지랑 육지랑
해상? 해안? 바다?
바, 육, 육지랑 해, 해지? 해.
육지 해지? 엄. 몬추랑 스킬 공격력이랑 하나 뭐야? 날카야?
아, 이거 무슨 소리야, 씨. 아니, 딸내미들 <laughs> 뭔가 나사들이 빠져있네.
왜?
어, 아니야. 영도 보는데 이게. 그리고 큰일 났어요.
네?
저 너무 약해요.
<laughs>
<laughs> 한번.
이십 대에서 사십 대로 업그레이드 했는데 약간 업그레이드한 느낌이 안 들어요.
아,
아, 그, 전 그 정도는 아니긴 해요. <laughs> 아, 그렇게 안 좋아요?
그 전에
왜 이렇게 약간 약한 것 같지 나는? 아, 건방이 왜 좋아?
안 된다.
그냥 방패 때문에?
건방 좋죠.
아니 뭐 방패 든다고 다 막아주는 것도 아니에요.
근데 형 건방임?
어, 왜?
어, 쉣. 건방은 좀 힘들었겠는데?
나 그냥 지금도 힘들어.
어. 아, 아.
아, 나 걔를 못 잡아. 그 피환화 주는 애.
누구야?
그 빡딜 넣어야 되잖아.
걔 체력 되게 낮은데? 한 이, 이천 얼마밖에 안 되지 않나?
나 걔 못 잡아.
삼? 에? 그럴 리가.
근데 뿡님한테 물어보니까 정상이래.
에? 그런 거였어요?
길드 깎아야 된대 그거.
아니, 건방이는 못 잡는 거였어?
너 못 잡아.
아, 오케이, 알겠어요.
아니, 그건 좀 아닌데?
Thank you.
너네 너네 파티에 건방 있어? 혹시?
음, 음.
저희 노건방 파티.
아, 너는 뭐 가만히 있어도 애들이 죽냐? 아, 때리는 거구나.
이 우클릭 개사기.
와, 개편하.
역대급 스태프컵. 형, 근데 레이드에서 건방 있으면 확실히 진짜 좋대.
봐봐, 일로 와봐. 기다려봐.
우리 너무 불안정하긴 해.
아니 근데 건방이 있잖아.
네.
뭐 방패로 다 막아주는 건 또 아니던데?
레이드를 가보세요. 건방이 신이야. 아, 형! 그리고 그 모자 그 운영자님한테 말해가지고 교환받아야
어.
다시
돼요.
나?
보기로 확인할.
그 이 모자가 아군한테 맞으면 내구도가 깎이는 버그가 있어가지고 형네 파티 다 공유하세요.
오늘 저의 다시 보기로 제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내구도 터졌을 거임 그거 지금.
그 녀석을 보러 내가 언제 갔을까?
어, 그러네? <laughs> 내부터 터졌네.
그죠 그죠. 운영자님한테 말하면 일억짜리로 바꿔.
아, 어. 오케이.
선생님, 여기 길 알아요?
네? 뭐, 뭘 찾는데요?
키안꽃이요.
예, 예, 여기야. 여기 나오고 여기 나와요. 여기, 여기, 예. 얘요.
아, 이 울렁거리는 얘네예요?
예.
아, 얘네.
근데 얘 잡으려면 극딜, 극딜 꽂아야 돼.
아니, 어쩐지 안 보이더라고요.
뭐야. 그냥 잡으시네.
네, 극딜.
세시네.
<laughs> 비서님도 세요.
아니, 약해요.
아니 천사는 그냥 착해 원래? 다 착한가?
아니지.
일단 한번 죽어야겠다.
나쁜 천사 있잖아. 천사 애들이 원래 더 욕심이 많고 악마 애들이 진짜 열심히 살고 있는 막 그런 내용도 본 적 있는 것 같은데.
그, 그래요? 뭐 어디서 막 보고 이러면 악마들이 좀 예쁘잖아.
<laughs>
아, 서큐버스 스타일이셔?
천사는 오, 오히려 약간 무섭게 생기고.
뭘, 뭘 받길래 악마가 그렇게 예뻐요?
음, 음. 아니 약간 그 악마는 이제 막 사람 유혹하고 이러려고 이제
음.
<laughs>
외관상 좀 괜찮고 막 이러는데 오히려 <laughs> 아니 굳이 굳이 로아가 아니더라도 이게.
어, 혹시 로스트아크?
돈으로 샀어요?
네, 아니 그거 있잖아. 그 돈에 많이 받는 애들 있어서.
아, 돈에 많이 받는 애들. 아. 아니 장비가 많이 좋으시네. 아니 뭐예요 지금? 지금 장난하세요?
하, 하하.
난 안 죽어. 두 개 써도 안 죽어. 두 개 써도. 어? 두 개 써도 안 죽는다고.
리코님 방금 감히 네가 쓴, 쓴 듯이 우- 웃으셨네.
<laughs> 제가 아니 그냥 웃은 건데 아이 왜, 왜 그러세요?
감히? 감히 네가 낚시를 네,
아, 오, 왜요 왜요 수달님.
선생님 저 뭐 하세요? 저 유부남이에요.
그죠?
괜찮아요.
딸기 세 명, 마늘 세 명,
괜찮다고요?
네.
무 한 명,
뭐 남자 쪽도 비어있긴 하니까.
파프리카
아무래도 그쵸?
네. 보세요. 아니 뭐야 그냥 즐기고 가시면 어떡해요. 뭐 뭐라도 주고 가세요.
두 명, 아티
고마워요.
그냥 하룻밤 딱 그냥 즐긴 거예요.
양파 두 명,
코풀이 코풀이 들어가나? 오케이, 코풀이 들어가네.
진짜 미친 사람이네 저 사람.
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저 사람 미친 사람이야.
네, 네.
아니면 준비되면 그 필드 보스부터 잡죠.
그리고 도감작.
아 그래요 그거 잡아요. 저희 잡으러 갑시다.
지금 안 되는 사람 있나?
저 좀 강해졌어요.
저 안 됩니다. 저는 빠질게요. 저는 이제 곧 돈 벌러 가야 돼서.
어.
춘향님 근데 돈 왜 벌어요?
갈 수 있긴 해.
아, 아, 그 실제로 광고하고 오겠다는 뜻.
춘향님, 예.
아아아 아, 아.
어, 벌고 와야.
어, 돈 미 미안해.
<laughs> 그렇게 그렇게 말하니까
내가 돈을 왜 버?
이
아니야 그렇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마크 해야 되는데 광고를.
아,
아,
아니야 궁금해서
아, 이동할 때마다
미안해.
아니 아니 돈을 쓸 데가 어딨나 궁금해서
경험치가 야금야금 까이네.
돈, 너 돈 왜 버니?
아니 아니요 아
리코님은 돈이 많아서 뭐 돈을 왜 버는지 아직 이해를
아,
야.
못하는 거지.
약간은 그렇겠지. 리콘 돈이 많아서 편하겠지. 우린 우리는 돈을 벌어야 돼.
아니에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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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무슨 소리 저도 없어요.
어. 아.
서민인가?
먹고 살아야죠 저희도.
어.
<laughs> 그게 무슨 소리 나도 나도 먹고 살아야 돼.
뭐지? 돈을 왜 벌지?
저 왔어요.
예.
네, 고스탈 파티로 오세요.
파티 파놨어요, 님. 아, 리코님.
네? <laughs> 수달님 아까부터 저를 자꾸 잘못 부르시네요.
예? 예.
죄송해요.
켜드릴게요.
저희가 이제 여자애들 이름이 가, 가, 그 구분이 잘 안 되는 나이라서.
아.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아,
예, 뭐
예, 같은
아,
누가 유리고 누가 티파니고 누가
어.
아하.
대현인지 잘 몰라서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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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예.
아, 그렇게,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예시부터가 개틀이긴 하네. 그러게 미안합니다. 예. 아 라일락 있네. 여기 내가 깼네 이미.
아, 꽃이요? 어, 적당히 내 것만 하지 뭐. 뭐 적 안 되면 내 것만 하지. 알게 뭐야. 니가 캐. 내가 해야 할 의무는 없어. 호의야 호의.
그리고입니다. 멋봉리 석유 아저씨 엠섬유.
리그 오브 레전드 강의권 뭐 이런 거 안 필요하신가요?
그 누구신지 몰라가지고.
저거 내가 하던 짓인데.
아, 오케이.
저거 내가 하던 짓인데. 뭘 팔, 뭘 사는 거지?
사천오백이요.
사천오백 나왔습니다. 사천오백 더 없나요?
어, 혹시 리그 오브 레전드 강의권 뭐 이런 거 안 필요하신가요?
이.
그 누구신지 몰라가지고.
아, 예. 아.
<laughs> 누구신지 몰라가지고. 아, 씨. 나, 나 버그 찾아가지고 나 일억 받았어, 고스달.
우와!
나이나!
<laughs>
나이나 오늘 회식이다.
어, 일억 받음.
키야! 앰비션님, 앰비션님, 앰비션님 이거 보세요.
네.
이거 보세요. 요거 요거.
뭐요? 요리?
아, 고스달이 좀 빼먹어가지고 좀
어? 와! 아니 뭐 엄청 하셨네. 이거 이것만 이것만 하신 거예요?
두 줄, 두 줄 만들었어요. 두 줄. 네. 오자마자 향신료 캐고.
와, 진짜 노력하셨.
그래도 이 정도면 오늘 하루는 <laughs> 먹겠죠?
아니 이거 향, 아, 위에 세 줄이죠? 가능할 듯?
아껴 먹을게.
<laughs>
아껴 먹으면?
비팔에 삼겹살을 먹으면.
근데 저희가 오늘 좀 헤딩 좀 할 거라 없어질지도.
더, 더 만들어야 될라나?
예. 아니, 아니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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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고 저희가 요리 도와줄 수 있어요, 혹시?
쉣!
주방에 남자가 어떻게 들어가?
꽃을 따야 돼서. 주방엔 나만 들어가! <laughs> 꽃
어, 어, 뭐야.
<laughs>
따오라고! 꽃! <laughs> 그건 바깥일이잖아!
그러면은 뭐 이거 그 초기화해서 해달라는 거예요?
그거였어? 음.
네.
아, 어떤 걸
칠,
그냥 그렇다고.
붙여드려요?
칠 강 똥내 나서 그 맨 아래 붙이면 좋다 그래서 크, 그 확.
크확? 오케이.
일단 한 세트를 드리면.
오케이. 누가 사냥 중인 자리는 매너상 뺏지 말자. 자리 잡은 건 예의상 내가 딴 데로 가줄게.
나 앰비션님 방송 화면 봐도 돼요? 궁금.
아우 씨.
안 돼요.
네, 된다고요.
들머리님 도망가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네, 도망가겠습니다.
싫어요.
알겠습니다.
뭐야?
아, 칠인데 한 개 남았네. 까비 까비 까비.
어? 데미지.
어어어어어어. 오, 육, 칠, 오, 십이 남았어. 할만한데요?
아니 그게 아니라 왜 삼천백 들어가지 방금?
어?
데미지가?
어? 아홉 번 남았는데 어떻게 안 되나 이게? 이게?
와, 확률 에바다. 와.
아, 이게 안 붙냐.
아니 체력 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와, 저만큼 남겼는데. 거짓말. <laughs> 어?
어, 됐다.
아 잠깐만, 이 서버에서 확인해. 오케이.
팔 됐어요?
네.
오! 어? 구 남았다. 어디 붙일까요?
공격력 붙이죠?
공격력? 좋다, 좋다, 좋다. 아니, 보혜급! 역대급!
몇, 몇, 몇 몇인데? 강찬바 음에서 미안해!
아니, 역대급!
육십팔.
역대급! 공격력 오까지 붙였어!
와! 육십팔 나이스!
육사! 와!
나는 팔호인데.
<laughs>
와 진짜 잘 붙였다.
미친, 미친, 미친!
와, 근데 돈 진짜 많이 녹는다.
개찬바!
와.
아니 데미지가 왜 이래?
홀리
다행이네요.
역, 역, 역대급. 앰비션님 갖고 싶은 거 있으세요?
아니요, 저 괜찮아요.
아니면 제가 앰비션님 용으로다가 삼겹살 사십짜리 제작해.
어. 아, 괜찮아, 괜찮아.
오십만 치즈요.
괜찮아,
뭐요?
오십만 치즈요, 템템버린님.
괜찮아, 괜찮아.
존나 비싸다.
근데 고쌀방에 후원해주세요.
<laughs> 제발.
아, 근데 성대모사 하는 거야?
진짜 하나도 안 똑같다고요.
저는 오른쪽 왼쪽 하고 있고.
그래서 겹치는 게 하나 있어.
오케이, 맞네.
어, 축하드려요.
아,
나이나 남았어, 혼매?
에, 오십 레벨 벌써 찍었다고?
예.
우리도 우리도 확성기로 그 축하해야 된다고 하는 거 아니야?
레벨업 재료 넣어놓을게요.
앰비션이 오십 레벨 축하드립니다.
이거 어떻게 써?
어, 좀 남았어. 그리고 그...
네, 사람이 많이 없어서. 아, 내가 썼어. 벚꽃 확성기 아까 펭귄님한테 받은 거야. 나이라 축하해준다, 나이라.
나이다.
그치, 이래야지 이래야지.
에반데.
이거야 이거. 이거 약간 메이플 느낌으로 한번 해줘야지.
비션아, 미안한데 가면 그만 쏘고 빨리 벗어 이제. 너 창 맞잖아.
아, 형 근데 저 무기 각인한 것도 있고.
아. 비션아, 봉인 해제 해줘. 너의 창이 뭔지 보여줘. 세상을 구할 때가 됐다 비션아. 너를 위한 판이 깔렸다.
장... 음...
어떤데?
광물도 없어서.
근데 저는 음. 지금 바꾸시는 거라면 비추. 지금 당장은. 좀 이따 서버 점검하고 꼬라지를 봐야 돼요. 꼬라지를 하면 좀 그런가?
근데 그냥 난 모르겠어. 난 이 다음 패치 때 이게 또 뭐가 올지 난 이제 두려워.
근데 나
코아이네.
근데 저는 오늘 오늘이 막날이라 사실.
아
즐겨.
그래서 즐기려면 창이 맞나. 오케이, 그럼 창 한번 해볼게요.
애초에 그런 포지션이었으면 인정이지. 어.
창으로 혹시 광물 남으신 거 파실래요?
광물 남은 게 있나? 잠깐만. 그냥
있으시면은 네.
잠깐만, 점령지 중앙으로 와봐. 내가 데려다 줄게.
티원 사옥인 아 여기 아니잖아.
아, 티원 사옥 옆에, 바로 옆에. 뒤에 뒤에 티원 사오 바라보고 뒤편으로 오면 돼.
아, 여기다, 여기다. 맵, 맵 보인다, 맵 보인다.
어.
예.
여여여여여여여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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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 뒤로.
아, 진짜 독한 놈 저거 또 만들었네.
보세요. 덜덜덜. 와우!
사랑합니다 선생님.
뭐가 들어간 거야 방금 몸에?
모르겠어요. 별로 많지 않은데 일단 뭐.
어, 창 너프 먹나봐. 정상화 들어가나 본데?
아, 그러네.
단검. 근데 저게 다야?
아, 일단 평타부터가 말이 안 되던데?
스킬만 조정되나 보네. 스킬만. 저거 뭐 평타는 조정 안 되나 봐.
네. 네.
음, 저 뭐 놀러 오세요. 뭐 감사합니다 일단. 저 구걸
아닌가?
했는데?
또, 또
구걸 구걸 성공했음 구걸.
아, 아닌가?
저 에메랄드 가지고 온 거 보세요. 에메랄드 오지기 가져왔습니다.
그거를.
역대급 구걸컵이거든요 이거.
아니 비션님이 구걸했다는 말이 되게 되게 의외다.
어째서 그거를 하셨나요?
이게 보니까 저게 말이 안 되나 봐요. 저거 창이 평탄방에 천이백이라는 소식을 들었어요.
예?
천육백. 평탄방에.
내 사코 스킬인데 아니.
아니 내 이십짜리 환영분수가 천인데 이십 초인데 그게 이게.
그니까. 아니
평타가 천육백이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내 마지막이 내 마지막 궁이 천이백인데 뭔 소리야?
아니 역대급 창컵 됐어 이번에? 아니 아니 이게 서버 이름이 아무리 <laughs> 공책 서버라지만 <laughs> 어떻게 이렇게 하루마다 갑자기 이런 일이.
공, 공책 팔아!
아니, 평가에 천이백은 이게
아니,
그래가지고 나 그냥 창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어 이거 아니면은 이번에 이번에는 명훈이네 쪽 가가지고 구걸을 해볼까?
어,
역대급 구걸컵.
그거 알지? 막 양말 백 원에 판다고 막.
아 이거 구걸인데 구걸 실력이야. 역대급 구걸컵이다 이거.
진짜로 인정합니다.
그거 하려면 점내 점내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나? 아, 나 근데 연기를 좀 못해.
아 템템님이 가시면요 제 생각에 저기 일주일 내내 남자 여섯 명이서 게임 해가지고 저기 가면은 그냥 목소리만 들려도 템 막 줄 수도 있어요 제 생각에.
아 그때 돌리님
아.
흑연실.
돌리님 길바닥에서 만났는데 그때 나랑 미라이님이랑 대화하고 있었거든.
음. 음.
근데 막 좋다 이러고
아. 아니 진짜로 가서 그냥 가서 혹시 세공석 없나요?
소리다.
하면은 진짜 줄 수도 있다니까요?
아니 퍼클인데 그걸 준다고?
여기 아닌가?
나도 사냥하러 가야지.
아 아까랑 똑같아 딜. 아무런 변화가 없어 나.
난 아직
뭐야, 앰비션님 여기 계시네.
네, 아, 딜, 딜 체크 중. 네.
어 그래요? 사냥하는 거 아니에요?
아, 저 그냥 딜 체크하는 거예요. 하세요. 네.
참. 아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난 리코 자리 뺏었다고 말한 줄.
아니요, 아니에요.
<laughs> 앰비션님.
아니에요.
아 죄송해요.
여기
아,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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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구경만 할게요.
조심해 조심해.
구경만. 좀 멀리 갈까요? 아, 저 그냥 해적 갈래요.
리코님 리코님 예민해 지금.
아니야, 하지마.
조금만 더 했으면
자리 통제는 리코.
입에서 욕 나올 뻔했잖아. 다행이다.
아니, 누가요?
리코잖아 여기. 안녕히 계세요.
어 린님 조심해.
<laughs>
깨문다. 리코님은 깨물어.
아 리나 아니요.
같은 스텔라이브라고 안 용서한다고.
아니 여기 채널 바꾸면서 하면 좋아. 일로 와.
아 저런.
넌 아 낚시하는구나. 시간 없어가지고.
음 햄버거 먹고 있어.
음.
맛있어요?
그냥 먹을만한데요?
그래요?
역대급 식은 버거.
음.
그러니까 차가워서 맛없을 것 같아.
나도 근데 따뜻한 거 먹어보고 싶다. 리코님 근데 제가 지금 찬 거 먹고 있는데 맛없을 것 같다고 하면 이게.
아.
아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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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그게
고수달 그만하고 싶어 방송?
응, 응. 어? 리코님 죄송해요.
아니.
저 이제 은퇴할게요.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제가 딱 어제 차가운 햄버거를 먹었거든요. 이제 공감이
음.
나도.
돼가지고 음 감튀도 다 버렸어요. 식어가지고.
좋은 거 같네.
돈 많다.
어, 식은 감튀는 그냥 안 먹고 버리세요?
나는 감사 이것도 감사합니다 하면서 먹는데.
어, 맛, 맛이 다음엔 먹을게요.
아니야 원래 원래 안 먹었으면 안 먹는 게 맞지.
아니 좀 맛이 없더라고요.
점내도 치킨 세 개 먹으면 다른 거 다 버리거든.
아니야 아니야.
아.
아차차.
어? 네, 안녕하세요. 네. 이거 장신구랑 이런 것들은 다 패치됐나요?
이제 모르겠어요, 근데. 음, 진짜 조용히. <laughs> 진짜
살려줘!
진짜 이제, 이제 모르겠어요, 근데.
<laughs> 이해합니다.
아니 분명 우리 콜센터 하러 왔는데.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네. 화이팅!
불쌍해.
<laughs>
영자님들 다 지금 눅눅해요. 제 스킵.
불쌍하긴 해. 잠도 거의 못 자고 있을 것 같은데.
그니까요. 잘 시간이 있나? 그럼 자기 <laughs> 자기 순번일 때가 제일 무섭겠네.
<laughs> 제발 제발 아무 일도 없어라.
무슨 일이 일어날 어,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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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 버그 없어라.
서버 열어줘서 너무 고마운데 나보고 서버 열라고 하면 난 절대 못 열 것 같아.
저도요.
나도. 진짜 이번 서버 보면서 더 느꼈어. 이거 진짜 진짜 쉽지 않구나.
아니 어떡해. 머사님 목소리가 너무 눅눅해요.
<laughs>
어.
아니 아까 만나자마자 서버 좆됨 이러고 다니는 게 개불쌍하다니까.
어떡해.
머사님 울지 마세요.
너무 가엾어.
너무 가엾어.
아, 지금 가나요?
네, 한번 가보죠.
어, 리코 자리 비었길래 자리 뺏었는데?
<laughs>
베로나 내가 가기로 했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방금 방금 리코 이악 물었다이.
장난이었어요. 장난이었어요.
주영이 조심해. 리코.
<laughs>